안녕하세요, 제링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건 K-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호랑이 더피입니다. 다이소에서 500원에 구매한 지점토인데 인기가 많은지 두 봉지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겟해왔습니다. 귀가 안 붙을 땐 물을 뿌려서 붙여주면 되는데 너무 많이 뿌린 것 같네요. 원하는 모양대로 잘 다듬어 줍니다. 하루 정도 자연 건조해주고 네일용 사포로 다듬어 줍니다. 곡선 부분도 할 수 있어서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맨들맨들해서 도자기 같네요. 스케치를 해줍니다. 좌우 대칭 맞추는 게 은근히 어렵네요. 붓이랑 아크릴 물감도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. 더피는 호랑이인데 하는 행동이 저희 집 고양이랑 닮아서 고양이인 줄 알았어요. 처음에는 무섭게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보면 볼수록 귀엽더라고요. 짜잔! 이빨 그리느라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. 수염도 몇 가닥 그려주면 채색 끝! 마무리는 레진으로 코팅해주면 되는데 너무 많이 발라서 흐르네요. UV 램프로 굳혀주고 뒤에 자석을 붙이려고 하는데 쇠에 붙어요. 중앙으로 옮겨주면 완성! 더피랑 닮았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